왜 이렇게 부었냐고? 아, 이거 살이 찐 것 같아 그냥. 아, 멋있는데? 이렇게 하니까? 약간 갯모애로 이제 눈빛 이렇게 보여주는 강동원처럼. 야, 좀 멋있는데 이렇게 하니까? 난 네가 너무 좋아. 하지만! 아, 곰디 빨간 머리가 다시 안 돌아가나요? 아니 빨간 머리 근데 이거 오래 안 가. 한 3, 4일이면 끝이야. 야, 이 빨간 머리 괜찮지 않았어 이거? 난 이 머리 진짜 좋아했는데. 뭔 바카라 2호 형님 컷이요. 퍼스널 컬러 때문에 얼굴이 탁해 보였다고? 아따시 여름 쿨 톤인디. 뭔 여드름 쿨 톤이요. 어? 야 잠깐만, 나 이렇게 보니까 코가 진짜 이쁘네. 그지? 가짜잖아 이러는데 뭐? 이 세상에 가짜 진짜가 뭔데? 어? 난 내 코가 진짜라 생각해. 뭘 곰랑키야. 강현아, 나도 코에 실리콘 박았는데 엄마가 나보고 성괴놈이라고 한다. 키키. 당신이 자개로 나왔잖아요 라고 반박하는 건 어떨까요? 아무 말을 못 하실 겁니다. 딱히 먹을 게 없네 근데. 그냥 굶어 씨발아? 질쳐드삼? 손가락 왜 이렇게 이쁘냐고. 나도 모르겠어 내 손이 왜 이렇게 이쁜지. 나 근데 좀 약간 신체에서 자신 있는 부분이 있는데 뭐냐면 팔 길이, 손, 그리고 눈썹. 눈썹이 진짜 이쁘거든. 내가 이마랑 나 이마가 이쁘다고. 이마 입 맞추고 싶다고? 진짜 효율 낮은 부분만 골라서 이쁘다고? 태어날 때부터 힙스터네 피부 버리고 손 선택한 거 보면? <laughs> 오늘은 근데 게임 하나 준비해왔죠 제가 또. 뭐냐면은 과몰입 금지라는 게임인데 이게 뭔 게임이냐면은 약간 추리하는 게임이에요. 연애 추리 연애 게임. 야, 이거 근데 진짜 싫어할 것 같네 이 사람들. 왜? 과몰입 금지 두근두근 러브 코미디. 아, 뒤졌다. 요걸로 가자. 야 근데 이거 진짜 몰입 안 되네 이거 진짜. 이런 자리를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진짜 몰입 하나도 안 되네.
나 저런 대학교가 술자리에서 평소 호감 있던 애한테 고백했다가 차여서 군대로 됐는데 좀 불편하다.
더 키워달라고?
현아 그만해주.
<laughs> 이거 뭔데?
누군가와 입맞춰.
어? 어떡해? 아니, 현어. <laughs> 아, 까비?
난 담배는 절대 안 펴.
히키가야 하지만 선생님의 말이 옳았던 것 같다.
키스한 인간이랑 핸드폰이 바뀌었다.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내 모습 보는 것 같아서 진짜 마음이 편하지가 않네. 이거 혼자 이렇게 술 따라서 혼자 마시는 거, 이런 많은 사람들 술자리에서 보통 남들은 자기 술 먹으려고 하면은 옆에서 이렇게 따라주잖아. 아 근데 진짜 술 달라는 말도 못하겠고, 보통 이게 혼자 술 따르려고 하면 옆에서 이렇게 술이라도 주는데 아무도 나한테 관심 없어. 지들끼리 재밌는 얘기 하느라. 근데 인기척을 내도 그냥 됐어 그냥.
이거 아무리 들어도 남들이랑 술 먹어본 거 티내는 여자식 화법 아니냐.
<laughs> 나 야, 이 29살이야 씨발.
그래야지.
아,
입술을 박아야지.
잠깐만, 잠깐만. 아, 기빨려, 씨발, 어떡해, 이거. 이거 어떡하지? 벌써부터 너무 싫은데? 약간 간접체험 한번 해볼게요. 아니, 근데 약간 자기랑 키스하는 사람을 찾는 거구나, 남자를. 응? 이거 뭔데? 외출 준비, 연우의 스타일에 맞춰 외출 준비를 하자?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왜? 스킨을 발라주세요? 진짜 재밌다, 근데. 아니, 이거 어제 그, 풍XX님이 하시는 거 재밌어 보여서 하려 그랬지. 뭔 풍자카피야. 야, 근데 이게 이렇게 싹 되면 싹 올라오고 이런 게 아니지 않아? 이렇게 돼요? 왜 우리한테 물어보냐고? <laughs> 무슨 뭐 꽃보다 남자 등장하듯이 등장하네?
나밖에 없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이런 거 진짜 좀 힘들어. 근데 방금 저런 거는.
선배 고마워. 연우는 힘이 없어서 그런가 보다.
아?
손이 조그매서.
손 크기 재보자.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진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너무 짜증가지고 이거 진짜.
아, 선배.
아, 자꾸 밥 먹는데 말 거는 건 어느 나라 똥매너냐?
아니, 밥 먹는데 똥 얘기하는 이 여자가 더 싫네, 나는.
해야지. 챙겨 먹기를 귀랑 입.
뭔 저채견이야. 아니, 진짜 이 사람들 진짜 말하는 게 뭔 트위치에 뇌가 절여져 있네.
아, 선배는 왜 이렇게 장난만 쳐요?
저채견 이러고 있네.
속은 괜찮아? 나는 아침에 영혼까지 토했다니까? 어제 먹은 나베랑 김치전이랑.
아, 지금 자기 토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얘? 왜 이렇게 더러워, 게임이 근데 이거? 아니, 밥상머리에서 얘는 똥 얘기하고 얘는 토 얘기하고. 똥토디오를 씨발. 고백하는 법, 뭐야? 고백하려나 봐. 키스하는 법? 키스하는 법을 검색을 왜 해? 아니, 왜 키스하는 법도 검색하지 왜? 애 낳는 법도 검색하고. 아니, 키스하는 법을 누가 검색해? 사이코도 아니고. 남자친구가 당신에게 미치게 만드는 방법, 폰 하는 법?
그쪽 누군지 알았다고.
어? 예준이? 왜 이렇게 어정쩡하게 앉아있냐? 내 빗을 훔쳐간 놈은 너야, 강예준.
머릿속에서 퍼즐이 맞춰지고 있어.
아, 이거 씨발 뭔데 이거? 야, 이거 뭔데 이게? 나 이거 못해, 할 줄 몰라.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건데? 노노그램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창맨 형님은 이거 10초 만에 클리어한다고? 그래? 아, 이거 진짜 이거를 못 풀면 이 게임 진행이 안 된다고? 와, 진짜 미친 사람들이네 이거. 아, 이거?
머릿속에서 퍼즐이 맞춰지고 있어.
아, 이거 뭐냐고. 내 전문 분야긴 한데 이거 왜 이거 안 맞아 다? 이게 왜 안 들어갔는데? <laughs> 아니, 퍼즐은 원래 테두리부터 하는 게 아니라 중간부터 하는 거야. 진짜 물음표 올라오는 거 봐라 그냥.
얘는 얼굴이 어떻게 생겨먹은 건데? 아. 자, 이렇게 한다. 자, 됐어? 테드리부터 한다. 야, 여기 쥐젖처럼 튀어나온 부분 또 맞춰보자고. 쥐젖.
애들이 너무 심하게 욕하고 까는 거 보면서 분위기에 안 휩쓸리게 군중심리 꾹꾹 참아가면서 매너 챗했는데 이 새끼 왜 욕 처먹는지 알겠네.
이건가?
크크 시발 넌 양 빠따 맞자 에이.
아, 조용, 조용. 아, 지금 하고 있잖아. 좀.
하, 미연시 게임이었으면 비키니녀 퍼즐 맞추고 있을 텐데 하다하다 남자 새끼 퍼즐을 맞추고 자빠졌노.
좀 닥쳐요.
는 거 본다고 생각하니까 진짜 천재고야.
어, 그래, 그래, 그래. 엿먹으렴?
너가 찾는 사람 다른 사람 같지 않아?
왜 다른 사람이야? 씨발, 남의 카페 와가지고 커피 한 잔 안 시키고 이 짓거리 하는 게 맞는 거냐? 추리 실패라고? 야, 이거 안 해본 걸 다 가야 되는 거야? 자취방도 가보고 카페도 가봐야 되는 거야? 그럼 처음부터 돌아가? 여기서부터 다시 하라고? 나 진짜 도저히 정신이 없는데? <laughs> 아, 야, 잠깐만. 이 BGM 존나 열받네. 진짜 무슨 하트 시그널 같은 연애 예능에서 나올 법한 이 띠링또링 뚱뚜룽뚜룽.
여자애들이 덩덩거리는 거 진짜
아하하, 진짜 열받아 이거.
누구야?
뭘 어형이야.
누구세요?
<laughs> 어형이야 이지라고. 아, 집 비밀번호를 알아? 아니, 집 비밀번호 아는 사이야? 뭘 생충이 형이야. 야, 얘 옷을 왜 개주고 있는 거야? 이거 뭐야? <laughs> 속옷 찾는 중 아님 이지랄. 아, 좀 제발 부탁이야. 왜 그래? 응? 아, 진짜 징그러운 인간들이네.
야이. 너 가만 안 둬?
아니, 가만 안 둔다 그랬어. 아, 좀 가만 안 뒀으면 좋겠네. 뭐 이러면 안 되나? <laughs> 근데 강현님 스트리밍 모드 엔딩 2개까지만 보라고 버젓이 적혀있었는데 왜 다 보시는 건가요? 진짜요? 어디? 어디 적혀있어? 이거 지금 보면 안 되는 거야 이거? 님들 이거 보면 안 돼요. 지금 못 본 걸로 해주세요. 아, 진짜네? 스트리밍 관련 엔딩 2개까지만 스트리밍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어떡해. 엔딩 3개 봐버렸다. 씨, 어떡해 이거. 아, 죄송합니다. 아, 그럼 딱 여기까지 봐야 되는 거야? 아, 좀 아쉬운데? 좀 더 보고 싶은데? 나만 궁금해 이거? 야, 그러면 카페 한번 가자. 일단 자취방이랑 술집은 갔으니까. 이거 어때? 일단 카페까지만 가보자. 아, 이거는 엔딩 아니니까는. 우리 휴대폰 버리고 가? 그냥? 잠깐만. 야, 이거 왜 엔딩 하나 더 있어. 뭐야? 아니, 왜 갑자기 이게 엔딩이 돼? 아, 진짜. 아, 죄송해요 진짜로. 아니, 왜 엔딩이 왜 봐져? 아, 만약 궁금하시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구매하시고 플레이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목에 키스마크 뭐냐 이 쌍시오삐.
여드름이야 개새끼야. 뭐 어디 있어 그게.